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여기 천안 동남대리점에 왔고 지금 신형 렉스턴 보이시죠? 멋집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릴 거는 경유고 요소수 들어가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쪽도 피피에프 다 하셨네. 그리고 자, 크루젠이고 금호 타이어입니다. 이오에 오십에 알 이십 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사이드 스텝도 되어 있고, 자, 파워트로닉 사륜구동이고요. 자, 탑승을 하고 시트를 조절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굉장히 심플해졌어요. 아레나 모델이 어, 굉장히 여기, 어, 여기다, 여기다 넣어 놓을까요? 여기다 이렇게. 어, 커버.
어, 이거 그리고 시트시네요?
그러니까 요 커버도 깔끔합니다. 기어 노브 보시면요, 비엠더블유야. 여기 파킹이고요. 옆에를 언락을 써 있어요, 영어로. 그래서 이렇게 드라이브 놓으시면은 계기판에 D 크게 나오고 얘도 어, 자연스럽게 바뀌게 됩니다. 핸들은 D컷이에요. 요즘 많이 느낄 수 있는 D컷에 대한 어떤 대중성을 표현을 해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사이드 브레이크는 출발하면은 어, 풀린다. 풀렸고 굉장히 부드러운데 승차감이?
아, 진짜요?
음, 아레나 맞고요.
이거 아레나 맞아요? 어,
어때요, 김피디님?
어, 편해요.
부, 부드럽지 않아요? 진짜? 어, 얘 통풍이 있지 않나요? 여기 있다, 그죠? 자, 현재 이 차량은 사천 킬로미터 이상 주행한 차량인데 컨디션은 최상을 좀 보여주는 느낌이 듭니다. 도심 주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부드러워졌다. 그죠? 오, 많이 부드러운데요? 자, 도심 주행 위주로 제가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일단 하겠습니다. 어, 나중에 혹시 쌍용 KG모빌리티 관계자분이, 개발자분이 보신다면은 전동식은 아레나에 적용을 해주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이 핸들 높낮이 조절 많이 안 하는 건 사실인데 타고 내릴 때 있으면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로 편한 건 사실이니까 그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보시면 앞에 경찰차, 경찰 우리 정말 고생 많이 하세요. 박수, 박수 드려야 돼. 요즘같이 치안이 심각한 시대에 진짜 경찰분들 진짜 힘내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높이가 앞에는 이제 소나타잖아요. 그리고 얘는 이제 아레나잖아요. 좀 높이가 약간 많이 높아요. 그래서 경찰차는 좀 밑에서 내려보는 느낌이 듭니다. 시트 색상 되게 이쁘지 않아요?
이게 버건디 같아요.
그죠? 버건디. 지금 그리고 자연적으로 실시간으로 공기압 상태에 계속 체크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오토 홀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어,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놓으면은 자동적으로 오토 홀드가 성립이 되고, 이런 모든 범위가 되게 홀로그램 같지 않아요? 이런 그래픽이. 에이치유디가 또 있었으면 어떨까라는 또 생각도 해봅니다.
아, 경찰분이 오늘 저를 인솔해 주시면서 이렇게 리뷰를 하니까 굉장히 이 천안시가 아름다워 보입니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케이지 모빌리티는요, 사실 제가 구십사 년식 무쏘를 저희 아버님이 물려주셔갖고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운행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차량이 상당히 많이 바뀐 역사를 갖고 있지만, 자, 근데 그때 무쏘에 고질병이 있었어요. 아마 아실 분들은 너무너무 그래, 채작가 말이 무슨 말인 줄 알아 하실 거예요. 여기 트랜스미션 중에서도 이제 가운데 여기 체인지 레버 이쪽이 따라라락 따라라락 막 떨리는 게 있었어요.
네?
너무너무 심했어요, 그게. 그래서 와, 이래도 되나 할 정도로 굉장히 좀 그런 부분이 있어갖고 나중에는 막 차 뜯어서 고쳐도 보고 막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과거 옛날 얘기를 해보면요, 엔진 자체는 벤츠 엔진이에요. 그래서 독일에서 수입을 해갖고 우리나라의 미션하고 조립을 해갖고 차체랑 이런 걸 조립을 해서 어, 사용할 그런 오토홀드 너무 잘 먹는다, 어, 그런 시기였는데, 그때 생각하면은 지금은 정말 이 품질이 너무너무 좋아진 것 같고 완전 다른 차를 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 오늘 날씨가 많이 더웠고 외부 온도는 지금 삼십 도입니다. 좀 있으면 더 올라가겠지만 에어컨이, 이 팬이 단계가 있어요. 다 아시죠? 그래서 일 단계부터 뭐 어떤 차는 삼에서 오 단계 있는 차량도 있는데 국산차는 대부분 일, 이 단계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최대 풀로 돌아가고 있는 단계인데 알피엠도 이 정도 적정성을 좀 보여주고요. 약간 올라갈 정도예요. 어, 그래서 차에 뭐 진동과 소음이 거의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많이 부드럽죠? 어, 전체적으로 시내 주행할 때 내려보는 느낌이 좋아서 괜찮고, 마치 제가 요즘 디펜더 많이 타고 다니잖아요. 서스펜션이 에어 서스펜션 있는 막 그런 느낌이 막 드는데, 와, 이거 괜찮은데. 고급화를 최대한 목적성을 싣고 신형 렉스턴이 나온 거죠. 그 목적성에 준해서 어, 이 차량은 많은 세팅을, 세팅 값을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 쌍용이 자꾸 제가 어, 케이지 모빌리티가 입에 안 배는 것도 있는데 이제는 적응이 됐어요. 더 잘 돼야 돼요. 그래서 현대, 기아, 쉐보레랑 계속 맞짱도 뜨고 열심히 해갖고 판매율도 올려갖고 우리, 어, 좀 잘 돼서 대한민국의 대표 자동차가 좀 됐으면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이렇게 좀 장시간 주행을 해보니까 이 핸들이 여러분 조금 얇은 건 있다. 조금, 어, 조금 얇은 건 있어요. 약 사각지대는 지금 전혀 없고요.
사각지대는 없어요?
이쪽에 지금 에이필러에 김피디님 쪽에 보시면은 조금 두껍게 생각이 될 수도 있는데 사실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보시기엔 두껍게 보일 수도 있지만 운전을 해서 느껴보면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는 것이고요. 시내 주행할 때 연비는 지금 에어컨 틀었기 때문에 의미가 없기 때문에 말씀드리지는 않을게요. 한 육, 칠 킬로미터는 계속 찍혀요. 장거리를 하게 되면 당연히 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아쉬운 게 있어요. 어, 아쉬운 것도 말씀을 드려야겠죠. 모든 차가 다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파워돔이 좀 구성이 됐으면 어떨까 생각이 되네요. 그러니까 본네트에 굴곡이 조금 위로 솟거나 아니면 좀 굴곡이 있어서 약간, 어, 파워를 좀 상징하는 그런 캐릭터 라인을, 어, 표현했다면 어떨까라는 또 생각이 들고요. 오토 홀드가 너무 가볍게 잘 먹어서 좀 인상 깊고요. 어찌 보면은 메르세데스 벤츠보다도 더 이질감 없이 잘 이게 적용이 되는 느낌이 듭니다. 얘가 약간 커브드가 들어갔다면 어떨까, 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디스플레이 창이 시원합니다. 그죠? 그리고 이런데, 어, 이 재질을 김피디님 한번 손을 만져보실래요? 이거 스웨이드 아니에요?
음, 음, 네네.
고급스럽죠? 어, 굉장히 고급스럽고, 기어 변속 노브, 요 체인지 레버는 뭐 평소에 쓸 일은 없지만 너무 고급스럽게 잘 나와서 요거는 박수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쉬운 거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아쉬운 게 없을 수는 없죠. 그러니까 다음번에 frameless 룸미러가 또 적용이 됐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요금징수 하이패스가 일체형이 되면서 두꺼워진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 면모에서 본다면은 조금은 좀 얇아지는 것도, 그리고 심플해지는 것도 어, 투자적인 측면에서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보통 차를 구경 오시면은 실내에 딱 앉아보시고 외형에서 몇 가지만 보시고 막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때 모든 것을 좌우하는 게 이런 부품들이기도 하죠. 음. 주행 성능은 제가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으니까 잠시 후에 한번 마무리, 어, 해보도록 할게요. 야, 일단 지금 제가 도심에서 이렇게 신호대기 걸려 있고, 지금 약간 경사로고 언덕배기인데 오토 홀드가 너무 잘 체결되어 있고 차에 안정감이 들어서 좀 좋네요. 그리고 출발할 때 약간 엑셀레이터를 좀 많이 밟게 되면은 툭 튀고 나가는 느낌도 드는데, 처음에 어, 출발 왜 안 하지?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차가 웅장하고 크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은 굼뜬 것 같은데 굼뜨지 않아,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되게 애매했죠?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주행을 할 때, 어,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차선에 대한 범위를 좀 꽉 차는 느낌도 많이 들고, 그런 면모는 조금 여러분들이 감안해서 보시는 것도 맞지 않을까 또 생각이 되네요. 주행 안정감 많이 좋습니다. 그리고 휠도 이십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정감을 주려고 많이 차가 기본적으로 세팅이 잘 됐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요즘 많이 바뀌었죠. 이렇게 우회전할 때, 어, 일단 한번 쓰셔야 돼요. 어, 요즘 서양들이 다 이렇게 교통문화가 바뀌었잖아요. 그죠?
현재 운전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시야적인 측면이 많이 어, 넓고 편안한 범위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앞에 창의 크기가 많이 일단 크고, 지금 보시면 이쪽 위에 어, 여기 폭이 생각보다 높아요. 넓어요. 그래서 그 범위를 좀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차선 변경을 할 때 딱 한번 눌러서 차선 세 번 누르고, 만약 감사하다 그러면 얘를 콩 눌러서 감사함을 표현할 수 있는 범위가 재밌게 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가 잘 작동이 되는데 덩치 대비 딱 적당한 정도지 완전 꽂히거나 그런 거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백미러 시인성 보십시오. 많이 큽니다. 그죠? 많이 크고 개방감이 워낙 좋아요. 그래서 어, 창의 개방감이, 그래서 시야적으로는 답답함 없고요. 깜빡이 소리가 좀 독특하죠? 띵띵띵. 그리고 옵션적으로 보면은 자, 트렁크 개방 여기서 전자동으로 할 수가 있고, 경사로 내려갈 때 속도 유지 기능도 또 있고요. 계기판의 트립도 한번 보시면요. 어, 지금 이제 코너를 한번 틀어봅니다. 의외로 지금은 이제 고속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코너링이 굉장히 묵직해요. 몸 쏠리는 게 조금 덜합니다. 구형 대비 굳이 표현을 한다면 말이죠. 그런 차이점은 있습니다. 아, 좀 전에 제가 삼십 도라고 그러지 않았나요, 김피디님?
삼십이 도.
어, 삼십이 도까지 벌써 올라갔어요. 온도가 상당히 지금 많은 어떤 변화를 느낄 정도로 그런 차이점은 있고, 전자식 계기판이죠, 이 클러스터가. 그리고 아날로그적인 성향을 이렇게 디지털로 표현을 해서 이질감 없고 좀 재미적인 측면을 느낄 수가 있게 되고요. 이렇게 시내 주행을 했을 때 느낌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느낌이 쾌적합니다. 일단 실내 공간이 커서 그런 것도 있고, 전반적인 느낌이 많이 고급화 전략으로 어, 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모하비 경험해 보신 분들 있죠? 이거 타셔도 오, 고급스럽고 잘 나가고 힘 좋은데? 괜찮은데? 생각할 정도로 괜찮은 것 같아요. 투자할 만한 가치 있다고 보여지고요. 나쁜 거는 전혀 없다고 좀 보여집니다. 어, 이런데 모든 범위들도 상당히 고급화 전략을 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보셔도 아마 앞으로 이 차량이 더 좋아지면 더 좋아졌지 이 상태로 머물진 않는 그런 케이지 모빌리티라는 걸 아마 많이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깜빡이 소리가 굉장히 귀여워요. 그죠, 김피디님? 반자율 주행에 대한 범위가 있는데 지금 도심이니까 제가 사용은 안 했어요. 근데 이 반자율 주행도 굉장히 능동적으로 잘 들어가고, 여기 음성인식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눌러볼게요. 내비게이션.
요청하신 내비 앱을 실행합니다.
근데 지금 내비가 켜 있어가지고.
아하, 그렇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네. 길 안내.
서울역까지 가는 길 찾아줘 처럼 목적지를 포함해 말씀해주세요.
천안중앙고등학교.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첫 번째.
자, 길 안내 시작됐고요. 이렇게 음성 인식을 통해 갖고 길 안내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번 내비대로 한번 가보는데, 요 내비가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 티맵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요 view가 보기 어렵거나 설명이 현찮으면은 안 쓰는 거는 사실입니다. 근데 얘 맵은 실제적으로 활용도가 높은 그런 맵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음성인식도 잘 되고, 어, 여러 가지 종합적인 면을 살펴봐도 어, 뭐 부족한 면이 없다고 생각이 되고, 이렇게 지금 파킹을 하려면 얘를 누르면 돼요. 그러면 파킹 들어가. 그죠? 그리고 드라이브 하고 싶으면 다 눌러서 드라이브 누르면 되고, 여기가 상당히 그 수직으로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각적으로 여기가 굉장히 개방감이 느껴져요. 이게 굴곡이 느껴지거나 이렇게 유선형으로 꺾여 있으면은 조작은 편할지언정 시인성은 떨어지는 것도 있어요, 사실은. 왜냐면 빛이 반사가 되거든요. 그런 면에서 유튜버 경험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려보는 거고, 오히려 직각으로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약간 어두운 면도 있어요. 근데 더 잘 보여요. 저는 그렇게 제 소견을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행을 할 때 paddle shift, quick down 잘 적용이 되고, 어, 어, 상당히 개입 빠른데? 꾹 누르고 있으면은 드라이브 들어가고, 어, 기어 변속에 있어서 트랜스미션이 과거 대비, 물론 아주 옛날을 아까 제가 언급을 했지만 상당히 똑똑해졌어요. 어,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한번 주행에 대한 내용 일부 영상으로 제공하겠고요. 다음 편에서 한번 이 부 내용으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레나 신형이었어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